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주 뭐 중대한 아침부터 뉴스가 나왔습니다. 뭐 트럼프가 북미 회담을 뭐 다음번으로 이렇게 연기를 하는 뭐 지금 그런 조치를 예, 안, 하, 안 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했는데, 저희들은 뭐 그 남북관계 정말 그 북핵 문제 이런 것과 또 별개로 지역의 아주 중요한 이슈를 계속해서 추적하고 다루고 있습니다.
안 할 수도 있다고 그러죠.
오늘 또 역시 포특혜 의혹 이 사건을 우리들이 좀 계속해서 들여다보면 다루고자 모였습니다. 어, 여수 네톡뉴스의 오병종 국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병조입니다.
예, 여수 시민협의 박성주 정책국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성주입니다.
예, 지금까지 우리들이 이 상포 특혜 의혹에 대해서 어, 열한 차례 이렇게 쭉 다뤄왔는데요. 예, 한 두어 주 결과한 것 같은데, 예, 예.
어, 두어 주 결방했나요? <laughs>
그것은 뭐 또 그동안 다른 일들도 있었고, 또, 어, 이게 새로운 뉴스거리가 이렇게 생산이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측면도 있어요.
네,
이제 뭐 그래도 이, 예,
어, 남북 문제, 판문점 선언 이런 큰 이슈가 있어서 우리가 약간 좀 비켜줬죠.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이 상포 특혜 의혹 사건은 끝난 게 아니죠. 예, 지금 한복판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도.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태풍의 눈에 사실상 들어와 있는 것이다 보니까 조용한 것 같지만, 어, 중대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밑에서. 자, 오늘은 이제 그 부분을 중간 점검 차원에서 한번 좀 다뤄볼까 하는데요. 이 상포 특혜 의혹에 대해서 벌써 잊어버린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흘러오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박 국장님께서 전체적으로 한번 좀 정리 좀 해주시죠. 이게 어떻게 시작됐고 어떻게 지금까지 진행되어 왔는지.
네, 작년 그 신도시 복합개발 주식회사 그 회사 감사가 대표를 공무, 아, 저기 공금횡령 혐의로 경찰에 고소를 했죠.
예.
그래서 이제 이 사건이 수면 위로 부상을 하게 됐는데, 어, 그 내용은 회사 돈을 벌었으면 그게 회사 안에 있어야 되는데 대표가 그 돈을 갖다 쓴 거죠. 그래서 이제 감사가 그 사실을 경찰에 고발을 했고, 고발한 사실을 이제 한국일보 하태민 기자가 어, 이거 이상하다 해서 이제 직접 취재를 해보니 여러 가지 이제 불법들이 있더라.
예. 예.
그리고 어, 시장 조카 사회이더라.
음.
이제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오게 됐고, 그 다음에 시민사회단체가 어, 그 상포는 옛날부터 쓸 수 없는 땅인데 왜 그 땅이 매매가 이루어지지? 이 과정을 지켜보다 보니 이제 공무원들이 조직적으로 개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삼부토건과 국제자유도시개발 간의 거래가 이게 편법이 있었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그 토지를 소유권을 취득하기 위해서 공사한 행위가 불법 공사를 했었고, 그 다음에 그 여수시는 그걸 눈 감아주고 승인을 내줌으로 인해서 그 토지가 실제로 이제 거래될 수 있도록 토지 분할이 가능했고, 그리고 일반인들에게 매각을 통해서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인 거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고소고발이 이루어지고 대표이사와 이사는 그러니까 두 명의 조카 사위가 도망을 가게 되고, 현재는 큰 조카 사위만 지금 잡혀 있죠.
예.
아직도 작은 조카 사위는 지금 현재 도망 중이고, 어, 그래서 또 여수시 의회에서 이 상포 관련해서 특별조사위원회를 구성을 했고, 그 특별조사위원회에서 시장과 관계 공무원을 고발하겠다고 여수시 의회에서 이제 그랬었고요.
예.
그게 부결이 돼서 시민협이 그 안건을 그대로 가지고 고발을 했죠. 그리고, 어, 지난 오월 일일 날, 어, 고발인 조사까지 마쳤고, 현재는, 어, 검토 중이라고만 합니다. 그래서 검찰이 왜 이렇게 미적되는지 국민의 정서하고 맞지 않는 검찰의 모습을 다시 한번 느끼게끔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그 시의 공무원, 그 관계 공무원이 지금 기소가 돼 있는 상태고요. 구속은 안 됐지만, 그죠?
네네. 네.
어, 그리고 아까 그 조카 사이, 큰 조카 사이의 동생도 구속이 됐죠. 이렇게 그 범죄자 은닉, 예, 도피를 도와줬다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예, 그렇게 지금 구속돼 있는 사람, 그러니까 상포와 관련돼서 구속돼 있는 사람이 현재 두 사람이고, 기소돼 있는 사람까지 하면 이제 세 명이 지금, 예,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순천지검에서 이 사건을 검사 세 명을 이렇게 배치해가지고 지금 계속 수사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뭐, 어제 그 현재 구속되어 있는 사람의 그 재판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상황 정리를 해주셨고, 새롭게 최근에 그, 예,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십사 일 어제 그 기소된 김아무개 주철현 시장 오촌 조카 사이가 첫 재판을 했어요. 크게 다뤄지진 않고요. 재판 일정에 관한 다음 준비가 어떻게 될 것인지 검사하고 이쪽 변호사하고 뭐 보통 오리엔테이션 정도 뭐 가볍게 하는 것이고, 두 번째 재판이 유월 하순쯤, 음, 어, 며칠인지 좀 체크해 봐야 되겠는데 그때 했다고 하는 것이 있고요.
예, 처음 재판은 보통 그렇죠. 예.
이제 그래서 지난번까지 저희들이 사법부에 검찰에 조속한 시행을 요구했는데 그것이 아직도 미적된다는 것이 있고, 시 행정부 행정 차원에서도 기소된 공무원이 그대로 근무하고 있는 것에 대한 조치를 우리가 얘기했는데 변동이 없고, 또 작년 말까지 도시기반시설 다 지구단위 계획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고소고발이라든가 시 어떤 조치도 없고 그런 상황인데, 마침 또 어떤 일이 또 하나 있었냐면, 시장이 선출직으로 정점에 있다면 상포지구 인허가 관련된 공무원 관련 전문 공무원의 그 정점에 있는 분이 관련 국장이거든요.
예. 예.
공무원 입장에서 선출직을 제외하고 몸통이라고 봐야 되겠는데 이분도 조사받은 적도 있고 사건 전체가 마무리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명예퇴직을 일단 신청했습니다.
어허.
유월 말일 그만둔다. 그래서 뭐 들리는 말에 의하면 상당 뭐 인원들이 시장, 주시장이 뭐 민주당 경선에 탈락되고 했을 때 함께 그만둔다라고 뭐 그거야 뭐 일시적으로 우발적으로 설 수 있는 이야기니까 사치 허가로다 그것도 확인 안 됐으니까 상관없는 얘기인데 그런 것을 뒷받침할 구체적인 일들이 벌어진 거예요.
음. 예. 예.
어, 담당 국장이 명퇴 신청했는데 에, 상포지구의 핵심 관계자이고 몸통이라고 여겨지는데 불편해서 새로운 시장이 오면 국장이니까 그만둔다 이럴 수 있어요.
예. 예.
그런 다음에 다른 국장도 다 해당되는 일인데 에, 보직국장 중에 이분 한 분 신청했다고 하니까 이거 상당히 문제점이 있는 것이고 그 얘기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음흠.
또 하나는 이제 지난 오월 이일 날 주철현 시장이 공무원 원래 조회를 항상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중요한 이야기를 두 가지 했어요. 뭐 경선 받아들인다 그런 내용도 있지만 보통 시민으로서의 어떤 투사, 투사가 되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예. 아, <laughs> 예.
<laughs> 두 가지를 내세웠습니다.
예, 예.
선출직 권력을 이용해서 산단과 관련돼서 불편부당하게 자기의 권위를 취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그것 적폐 세력 척결하는데 보통 시민으로 내가 앞장서겠다.
음흠.
하나가 있고요.
아, 그건 좋은 일 아닙니까? 예.
그걸 해야죠.
예.
예? 단, 반드시 해야 되고 이미 했었어야 될 일이에요.
예, 그거는 아주 조, 굉장히 중요한 것을 이렇게 터뜨리셨다고 생각해요, 저는.
예, 그래. 예, 예. 음, 예.
예.
근데 두 번째가 복잡한 이야기인데 시민의 이름을 내세워서 시민의 이름을 내세워서 논란을 부추기고 자기 기득권을 놓지 않으려는 시민 적폐 세력이 있다고 그랬어요.
예. 시민적폐 세력.
예, 그러면서 거기에 덧붙이기, 덧붙이기를 상포지구 논란을 부추기며 악용하는 세력, 가짜뉴스를 만들어서 흑색선전에서 의혹만 부추기는 세력, 이런 세력이라고 했거든요.
예.
가만 안 두겠다. 법적, 반드시 법적 책임을 묻겠다라고 했어요.
아, 저를 지칭하시는 거면 적극 환영하는 바이고요. 빨리 법적 조치를 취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저는 이런, 이런 것 수사는 있을 수 있어요.
예, 예.
이제 상당히 중요한 경선 탈락을 예측 못했는데 갑작스런 일이 있고 보니까 또 지지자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 얘기하기 위한 차원일 수도 있고 뭐 정말 이거 정말 말이 안 된다.
예.
그런 세력 때문에 내가 피해를 봤다고 해서 보통 시민으로 돌아가서 나는 투사가 돼서 그 일을 하겠다.
음.
이렇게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이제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어, 그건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아니, 그 참, 그 현직 시장으로 지금 어, 계실 때부터 계속 그 해왔던 이야기 아닌가요, 그거는?
<laughs>
얼마 전에도 우리 시민운동가를 고소를 하신 분이시잖아요.
그런,
그것 때문에 상당히 데미지를 입으셨고, 예, 반발, 지역사회에서 반발이 심했는데, 어, 그런 어떤 것을 계속 그 페이스를 유지하겠다.
그렇죠.
그 뭐 그렇게 들리는데요, 저는.
그러니까 그게 지금 잘못했, 잘못된 선택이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는데, 주철현 시장이 시민을 고소를 하지만 않았어도
그렇죠.
예.
판세는 좀 달라졌을 것이다. 저는 이제, 예, 그러는데, 어, 왜 시민들을 건드려서 그 자가당착에 빠졌는지 이제 의문이 아닐 수 없고, 지금 이제 거기에 계속 이제 빗대어서, 어, 자꾸 시민을 적폐 세력으로 몰아세우고, 어, 가만두지 않겠다, 법적 대응을 하겠다 하면 결론은 언젠가 다른 사람도 조금 반대 이야기를 하면 어, 나도 고소 고발을 당해야 될까?
그럴 수도 있었죠. 예, 예. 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음. 예, 예.
응? 왜냐하면 같은 시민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그분이 이제 시장은 아니다 하더라도 법률 전문가 아닙니까?
예, 예. 검사장 출신이죠.
그래서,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신중한 의선택이 있었으면 좋았겠다는 좀 생각이 들면서, 그 또한 이제 그거는 이제 그랬다는 얘기에 지나가니까 상관없는 거고요.
예. 예.
그 담당 국장의 그 명퇴 신청, 그건 좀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관련 공무원이 무슨 혐의가 있어가지고 곤란해질 경우, 예를 들어서 그 전에 검찰 검사들도 그러고 무슨 혐의가 조사 중인데 사표 내버리면, 처리해버리면 뭐 여러 가지 불이익상 있을 수 있는 것들도 피하는 어떤 도구가 된단 말입니다.
예. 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의원면직을 승인해주면 여러 가지 불이익이 있을 텐데 그걸 막기 위해서 미리서 갔지 않나, 이런 오해 살 부분이 좀 있어요.
그러면 이분은 지금 임기가 얼마나, 아, 그, 퇴직까지 얼마나 남았기에 명퇴 신청을 한 거예요?
아직 뭐 자유관 퇴직은 아닙니다. 정확한 것을 확인은 안 했는데 뭐 일, 이 년 남았을 텐데 뭐 일 년 반 내지 반년을 빨리 한 거죠.
예.
네.
그러면 어차, 어차피 지금 이제 새롭게 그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를 통해서 선출될 시장, 시장에 들어오면 이 상포에 관여한 공무원들에 대해서 나름대로 인사조치를 할 수밖에 없는, 정리를 할 수- 하- 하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 아닌가요? 그래서 미리 선수를 친 건가요?
그럴 수도 있죠. 어차피 뭐 저기 그 공무원이라고 하면 정년퇴임하고 나서 그 퇴직금 문제랄지 그 다음에 그 복지 문제랄지 여러 가지 경제적인 부분이 뒤따라오거든요. 근데 이게 그 검찰이 기소가 되거나 그 실형을 받게 되면 어 그런 부분이 많이 누락이 됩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경제적인 부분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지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않았겠느냐.
음,
오비일학이라고 보고요. 그것이 어떤 그 미리서 대비한 듯한 느낌을 받지 않을 수 없단 말이죠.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상당히 어떻게 작용할지 좀 관심을 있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저랑 뭐 텔레비전에서 같이 토론도 하고 그러셨는데 좀, 어, 아무 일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예, 그러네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좀 얘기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게 있어요. 일단 Y 개발업체가 있다 그러고 거기서 같이 일을 했던 한 분이 또 있어요.
예.
임원, 임원이라고 치죠. 임원. 또 한 분은 또 이제 부동산 업자. 그래서 대표자라고 치는 조아무개 회장, 통상 그럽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 부동산 취급하는, 그래서 Y 개발로부터 다른 여러 개의 회사들이 있는데 거기를 대표하는 한 인물을 뭐 조아무개 회장이라고 치죠.
예.
그러면 삼부토건에서 Y 개발을 통해서 이제 Y 개발에서 조아무개 회장을 비롯한 부동산으로 팔렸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왜 팔렸냐? 그걸 이제 핵심적인 건 뭐냐면은 매립지였는데 오랫동안 그만두어서 안 되겠어서 적극적인 행위를 해서 행정행위로 도와줘가지고 거래도 되고 이것이 개발이 빨리 되기 위해서 이 일이 벌어진 거예요.
예, 예.
그러나 그 과정에 막대한 시장 친척이 이익을 택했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있는 것으로 이제 여러 가지 보여지는 면이 있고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그래서 지금 가장 피해를 입고 있는 부분이 어디냐? 물론 시민이고 그 땅을 제대로 안 되고 있을 때 우리 시, 여수시 입장에서는 곤란을 겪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 개인적인 거래, 주고받고 내 재산이 투여된 사람들, 이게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게 이제 대표되는 게 이제 대구의 부동산업체 업자 대표인 조 회장이라고 내가 친다고 했잖아요.
예, 예.
조 회장 측이 지난번에 고소한다고 했었는데 아직까지는 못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계속 서류는 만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안 하고 있죠. 아하.
그게 고- 잘못되면 본인들도 걸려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아마 제 추측건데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됩니다.
아, 예. 음. 아, 수, 그걸 이렇게 고소를 하게 되면 수사 과정에서 자기네들도 걸릴 수 있다.
왜냐하면 그렇죠. 예. 왜냐하면 그게 정상적인 그 거래 행위라고 보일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게 사전 담합에 의해서 거래 가격이나 아니면 그 땅을 어, 매매할 수 있도록 뒤에서 조정할, 조정했었기 때문에 본인들도 거기에서 자유롭지 못하지 않을까.
아하.
그래서 그 사람들은 예, 직접적으로 고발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아, 좀 또 그런 측면이 있네요. 예. 일단 검찰로 넘어가 보죠. 이 검찰이 지금 수사를, 그러니까 뭐 일월 달에 압수수색, 뭐 시청 압수수색도 하고 말이죠. 또 어, 더불어민주당 그 지구당 위원장 사무실까지 다 뒤졌어요.
그렇죠. 네.
그렇게 대대적으로 압수수색을 했는데 겨우 지금 그 관계 공무원 이제 한, 한 사람 구속영장 청구했는데 그것도 기각돼 버리고 어떻게 보면 체면을 많이 구긴 상황인데 너무 잠잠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더군다나 이제 주시장 같은, 같은 경우는 팔아 해봐야 아무 나온 곳이 없지 않느냐라고 좀 그러
지금 검찰 측의 행태를 보면 어, 주철현 시장의 손을 들어주고 있지 않나 하는 의구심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요.
예.
그러니까 작년부터 어, 여수시를 압수수색하는 게 최초였잖아요.
아, 그래요? 예.
그렇게 많은, 응?
그렇습니다. 예.
시간과 그 다음에 그 전체 부서들을 어, 압수수색한 건 처음이었고, 그 다음 비서실장의 그 컴퓨터를 압수하고 휴대폰도 압수하고, 그 다음에 그 모 위원장 그 변호사 사무실도 압수수색을 하고 또 휴대폰 다 압수수색을 하고, 이런 대단위의 압수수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검토 중이라는 것은 참,
예. 예.
그렇죠.
예,
그 정도 압수수색이 이루- 이루어졌으면은 상당히 뭔가가 나와야 돼요.
그렇죠.
자, 이제 일단락 고소고발로 일단락 됐다고 치면 여수시 의회 특위가 구성돼서 고발하기로 했는데 못해서 시민단체가 있어요.
예.
그러면 고발인 조사 받았죠. 예.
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고발인 조사 받으셨고, 예.
후속 조치가 아직까지 없는 거죠.
아직도 없다고 확인해 봤죠. 예.
어, 좀 어떻게 된, 된 겁니까?
예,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대답, 답변을 안 하고 검토 중입니다라고만 답변.
예. 검토 중이다.
네.
네, 그러, 그리고 또 하나, 지난번에 고발인 조사를 할 때 서류를 줬는데 서류가 비공식적인 건 소용없다 이런 얘기 했다고 그랬죠.
아, 그거는 이제, 어, 명확한 건 아니고요. 그, 그쪽에서는 이미, 아니요, 그쪽에서는 이미 자료를 다 확보하고 있다.
가져가기는 갔습니까?
압수수색을 통해서.
안 줬습니까?
예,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서류가, 가지고 갔던 서류가 본인이 다 가지고 있다. 검사가, 담당 검사가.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어,
나는 그래요. 그것도 나,
그래, 새로운 게 아니다.
그렇죠.
나는 그것도 나는 못마땅해요.
새로운 게 아니다.
음,
비공식인이 많이 하는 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
내가 주, 주는 거예요.
음.
그건 내, 내 개인 게 아니고 여수시 특위에서 조사한 결과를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게 이제 홍, 음,
물론 그것을 확보는 했겠지만 나는 그런 것으로 봤을 때 어떤 것이 보이냐면은 고소인 조사 이후 그 조용한 것은 그 수사가 지연되고 있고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좀 다른 면이 보여요. 미적거린다는 면이. 대부분 조사가 이루어졌어요. 공무원들도 했고 녹취록도 상당히 가지고 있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런 것이 가능하죠. 현재 수사 과정에서 이제 법원에서 이제 오고 가고 할 텐데 지금 구속된 김아무개 사장을 조사를 하는데 또 증거 가지고 얘기하는데 그건 내, 그, 나하고 상관이 없다.
예. 음.
곽아무개하고 한테나 물어봐라 라고 했을 경우 이제 굉장히 어려워지는 부분이 있겠죠.
예.
일부 그거 들리기도 하고요. 예측되는 부분이고. 그런데 지금 현재 검찰은 안 잡은 것 같기도 하고 못 잡은 것 같기도 하고 요즘 뭐 지명수배, 공개 지명수배, 지명수배는 했지만 공개적으로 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음. 지난번 그, 어, 그 조카 사이에 잡힌 조카 사이 같은 경우도 검찰이 잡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 부산의 부동산 업자가 이제 어떤 그 위임장을 받기 위해서 예, 신불센터를 통해서 조폭 두 명을 이제 추적을 시켰는데 그것을 이제 일산에서 어, 격투 끝에
심부름, 심부름 센터를 통해서 어떻게, 예. 음.
그러자
<laughs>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그 의혹이 그러니까 안 잡는 거 아니냐 <laughs> 이런 예.
보니까 제대로 네. 예, 예, 그렇죠. 그리고 그 공무원 개입된 녹취물이라든가 이런 것이 상당히 제출되었음에도 등장인물에 대한 깐깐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음.
이제 이거에 이제 의구심이 든다는 것이죠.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이제 검찰이 이것을 묻고 그냥 덮고 갈 수는 없다고 봐요.
예.
에, 검찰도 난감하겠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선거를 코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조금 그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측면도 있, 있는 거 아닙니까 혹시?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는데 지금 이제 저희는 이제
그러나 선거 당사자에서 벗어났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그러네요.
예, 예,
그렇으니까 빨리 저기 어, 마,
털고 가,
예. 예.
어, 마무리를 지어줬으면 하는 게 시민들의 바람인데 검,
음.
새로운 신임 그 시장한테도 이- 그 그렇게 임- 정리가 돼버리는 게 좋아요.
핵심 관계자도 구속됐고 다양한 진술도 확보했고 했어요.
예, 예, 예.
했는데 이제 물론 이제 그것이 재량행위다. 그래서 어 다른 걸 적용하기 어렵다 그런 것이 있다는 뭐 고민이 있을지 그를 모르겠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아 이건 이런 정도에서 별 문제가 아니다 하고 결론 냈고 던져버리고는 굉장히 큰 건이단 말이죠.
예.
예? 검찰에 대해서 그렇지 않아도 대단히 곱지 않은 시선들이 많은데 지역에서의 상당히 큰 건인데 여수가 생긴 이래로 뭐 부동산 이득 인허가 과정에서 최대 이익을 택한 일이고 시끄럽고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그러기는 좀 어렵죠. 음. 예,
그런데 시민단체 고발까지 했고 시인은 특위 구성해 가지고 했고 이 결론이 없이 나온다는 것은 말이 안 되고 이렇게 미적거린다는 것이 이해가 안 가죠.
예. 아니 우리 그 검찰로서 최선을 나름 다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검찰로서도 부담이 되겠지만
예, 예, 그러니까 좀, 어, 더 지켜, 어, 우리 시민들로는 좀 너무 오래 끄니까 이게 좀 답답한 측면이 있거든요.
예, 그렇죠.
이 상포 말고도 다른 수많은 지역의 이슈들이 있는데 이게 이, 이렇게 질질질질 끌음으로써 좀 이렇게, 예, 답답한 측면이 있어요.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엄청난 개인들이 관여했잖아요. 재산을 투자했고. 그 사람들은 순수한 시민이잖아요. 순수한 그 자기 투자자잖아요.
예.
그 광고 보면 재밌어요. 옛날 부동산 문구 보면 지금도 인터넷 뒤지면 다 나오더라고요. 경도 열육 개가 작동되면 대단한 곳이다.
음.
당시 막 지방뉴스 나온 것 캡처해갖고 다 올라가 있어요. 그러면 그것만 보고 야, 이거 이 다리 놔주고 이거 됐다.
어.
재산가 짓겠다고 투자했어요. 일반 시민이. 그런 어, 뭐 대구 시민이 됐든 부산 시민이 됐든 창원 시민이 됐든 그 사람들은 이제 둥 떠 있으니까 그분들의 이제 막대한 그 재산상 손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든지 제기할 것이고 그것을 그 제기를 견디지 못한 제가 대표적인 인물로 어, 대구의 조회장이라고 말씀했는데 부동산 업자 그 양반들도 다양한 형태로 제기할 거예요.
예. 예.
아까 문제가 있다고 하지만 사기죄가 일단 성립된다고 준비한다고 했으면 그것이 사기만 가지고 하면 단순하게 김아무개 구속된 사람만 해당될 텐데 그것 플러스 알파가 있어요.
예.
그것 준비하지 않냐 싶어요. 사기 방조, 사기 공모가 있다는 것이 강범에게 밝혀지거나 그 부분이 나오면 나올수록 이제 개인 거래에서 떠나서 이걸 단체적으로 시와 상대해서 많은 것을 요구하면 우리 시는 전에도 자주 얘기했지만 피박 강박 쓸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 지경에 있는 것이죠. 행정처리 그 과정이 잘못됨으로 인해서
아, 앞으로도 지금 이제 상포가 이제 어쨌든 이게 정리가 된다 하더라도 정리가 된, 된다는 말, 방금 말씀하신 된다는 의미는 이게 이제 아무런 그 잡음이 없이 끝나는 것이 정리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앞으로 이 상포지구가 어떻게 처리가 될 것이냐, 이게 지금 관건인 것 같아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도시 기반 시설 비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시민들 입장에서는 그 백사십억이라는 돈을 누가 부-, 부담을 할 것이냐.
예.
자, 삼부토건은 이미 자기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안 할 거고. 근데 국제자유도시개발은 그러니까 뭐 그때 당시 모 국장이 토론하면서, 음, 삼부도시개발에서 그 돈을 백사십억 빼고 나면 남는 게 없다.
음.
칠억 정도밖에 안 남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미 그 돈이 다 사라져 버렸잖아요.
예. 사라졌죠.
음, 그러면 삼부토, 아, 저기 국제자유도시개발이 그 돈을 낼 것이냐?
예.
안 낼 것이다. 그러면 누구 돈으로 해야 되느냐? 결국 우리 시민들의 혈세로 그 백사십억을 투자해서 그 도시 기반 시설을 설치를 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지금 이미 이제 땅을 매입한 개인 투자자들은 손해를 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누구를 상대로 소송을 할 수 있을까?
시를 상대로 할 수밖에,
시를 상대로 소송을
할
할 수밖에 없죠.
할, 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가능성이 커졌죠.
그거밖에 없는 거죠.
지금 당, 지금은 당장 개인 거래지 시 개입된 것은 없거든요.
예.
없는데 왜냐하면은 조 회장 측에서 이제 녹취록 같은 것으로 계속 쥐-, 제기한 게 믿음을 주기 위해서 관련 공무원을 만나서 스피커폰 통해서 공무원이 이야기한 얘기를 듣도록 해주고 그래서 투자했다는 거예요. 투자 초기, 초기 과정에.
예,
그래서 얼마냐 하니까 삼, 사십억이면 된다고 했다가 그걸 이제 만약에, 에, 고소고발이 안 해지고 안 알려지고 시민들이 모르는 상황에서 했다면 그걸로 다 끝났겠죠. 끝난 대신에 이제 그 사람들은 거기에 맞는 이득을 얻어야 되니까 그 과정에서 그게 일종이 아니라 용도 변경이 이루어지고 자기들이 필요한 맞게 해서 엉망진창인 도시가 탄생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겠죠. 네, 그렇게 해도 엉망진창, 이렇게 가도 미래가 잘 안 보이는 상황.
예.
참 아쉽게 됐어요. 안타까운 상포지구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뭐 저기 최종 피해자들로부터의 뭐 고소고발은 어, 반드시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
왜냐하면 자기 재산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내가 내 돈을 찾으려면 그게 저기 도시기반시설이 되어야만이 땅을 이제 팔 수가 있게 되잖아요.
음. 도시 기반 시설이 제대로 되지 않았음을 알고도 시가 인허가를 내주었으니 시가 책임자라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요.
그렇죠. 바로 그거죠.
예.
어, 그리고 이제 또 하나, 그래서 검찰이 덮거나 그냥 미적거릴 수 없는 게
어.
음.
이게 앞으로 그 투자자들이 제기될 수 있는 게 민사상 여러 가지 문제도 제기되지 않을 수 없는 부분이 있어서
그때
예.
이것은
당시,
아직 내, 내, 뇌관이네요, 뇌관.
뇌관, 뇌관 아닌 뇌관이 지금 상태에 있어요. 네, 그렇죠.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그러니까 검사가 그때 당시 제가 이제 그 조사를 받으러 갔을 때 검사가 한 얘기가 어, 이 건 외에도 수많은 건들이 지금 그 한 건 가지고 고소가 들어와서 그걸 전부 우리가 다 확인을 하고 있는 중이, 중이다.
예. 아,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터지면 굉장히 크게 터질 겁니다.
아, 그러네요.
음, 그래서 이제 검찰의 입장에서는 지금, 예, 입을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하지 못하는 게 바로 그런 게 아니냐.
대충 마무리가 안 되겠는데요, 이게?
이제 그렇게 이제 추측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어, 여러, 이 하나의 사건을 가지고 지금 여러 군데에서 그 이 고소고발이 들어오다 보니까, 음, 이걸 다 이제 증명을 해야 되잖아요.
음, 예.
그래서, 어, 검찰의 입장에서는 뭐, 아직까지는 검토 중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저희 시민들 입장에서는, 어, 답답한 거죠. 그래서 이제, 예, 기존으로 지금 현재 뭐 뉴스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일들이 다 검사선에서 뭐 위야무야 되고 그다음 봐주고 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되는데, 어, 이 상포는 조금 복잡합니다.
그렇죠. 예.
왜냐하면 고발인 자체가 일단 많고 그 다음에 단위가 그 한 사람이 책임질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검증을 해내기가 시간이 많이 소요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무튼 우리는 계속해서 추적을 하고 있는데 결국 시민이 피해를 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끊임없이 이 문제를 제기하고 있고, 이게 어, 정말 그 공정하고 누가 봐도 어, 잘 정리가 됐다라고 어, 이렇게 인식이 될 때까지 좀 계속해서 이 의혹들을 털어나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자, 오늘 어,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